하루만 오늘도 하루만 준비할 수 있도록 시간을 내게 줘.
바람바람 바람으로 한 시대를 풍미했던 가수 김범룡. 그는 대전에서 활동하고 있던 손범수를 꼭 빼닮은 곽창선과 걸걸한 목소리의 권성국을 데려와 데뷔 준비를 시켰다고 해.
내가 지켜줄게. 험한 세상에 내가 힘이 될게.
원래는 트로트 듀오로 데뷔하려고 했던 두 사람은 시대는 락발라드다 라는 김범룡의 강력한 주장에 따라 장르를 바꿔서 앨범을 준비했고 천구백구십사 년 일월 일일 드디어 대망의 일 집 앨범이 발매되었어.
모든 것을 주는 그런 사랑을 해봐. 받으려고 말하는 그런 사랑 말고.
하지만 제작자 김범룡이 여섯 곡이나 작곡하며 심혈을 기울였던 녹색지대 일 집은 처음에는 별 반응이 없었다고 해.
너도 알고 있잖아 끝이 없는 걸. 서로 참아야만 하는 걸.
그러던 어느 날 당시 불법 복제 테이프를 거리에서 팔던 길보드에서 녹색지대의 노래가 입소문을 타기 시작하더니 급기야는 발매된 지 육 개월 만에 가요 톱텐 일 위를 달성하게 되었지.
사랑을 할 거야. 사랑을 할 거야. 아무도 모르게.
사랑을 할 거야의 어마어마한 인기로 인해 녹색지대는 살인적인 스케줄을 소화했었는데 매일 저녁 야간업소 밤무대를 새벽까지 뛰고 오전에는 방송사에 출연하는 강행군을 이어갔다고 해.
아무리 생각해봐도 그때는 내가 너무 어렸어요.
녹색지대의 소속사에는 군대를 제대하고 가수가 아닌 회사 직원으로 일하던 진시몬이 있었는데 그의 말에 따르면 김범룡의 소속사는 녹색지대의 대박으로 그야말로 돈을 쓸어 담았다고 해.
나는 그대를 알고 사랑을 알고 이별을 알았죠. 다시 웃게 해줄 사람도 그대뿐이에요.
가수 양파는 이천칠 년에 오 집 앨범을 내며 육 년 만에 가수 활동을 재개했는데 타이틀곡 사랑 그게 뭔데에 이은 후속곡 그대를 알고가 사랑을 할 거야와 멜로디와 리듬 진행이 유사해 표절 시비가 일기도 했었어.
사랑을 할 거야. 그대를 알고 사랑을 알고 이별을 알았죠.
일 집의 성공으로 잔뜩 힘을 실은 이 집에서는 전작의 서정적인 분위기에서 한 단계 더 나아가 강렬한 락발라드를 컨셉으로 했다고 해.
하루만 오늘도 하루만 준비할 수 있도록 시간을 내게 줘.
이 집의 타이틀곡 준비 없는 이별은 당시 김성재의 말하자면과 가요톱텐에서 맞붙었고 삼 주 연속 일 위를 차지하며 사랑을 할 거야를 넘어서는 인기를 누렸다고 해.
말하자면 너를 사랑하고 있다는 말이야.
깔끔한 이미지의 두 사람은 매니저들이 투표하여 선정한 좋은 이미지의 연예인 설문조사 결과 김건모 솔리드에 이어 삼 위를 차지할 정도였다고 하는데 녹색지대의 이런 깔끔한 이미지에 먹칠을 하는 사건이 일어나고 말았지.
苦し続けてさまよういつまでも。
아직 일본 음악이 우리나라에서 법적으로 금지되던 시절이지만 엑스재팬은 국내의 팬클럽이 우후죽순으로 생겨날 정도로 잘 알려져 있는 상태였기에 Endless Rain과 준비 없는 이별의 유사성은 금세 많은 사람들에게 지적을 당했다고 해.
눈을 감아 지워질 수 있다면 잠이 들면 그만인데 보고플 땐 어떻게 해야 하는지 오는 밤이 두려워져.
준비 없는 이별은 공연윤리위원회에 의해 공식적으로 표절 판정을 받지는 않았지만 누가 들어도 두 곡은 너무 비슷했기에 녹색지대의 곡을 준비 없는 레인이라 부르며 비웃는 사람들도 있었다고 해.
안녕 안녕 울고 있잖아. 천천히 너 잠들어가고.
이 집에서는 무려 네 곡의 히트곡이 나왔는데 먼저 후속곡은 준비 없는 이별 못지않은 인기를 누린 끝없는 사랑이었어.
안녕 안녕 기억 속에서.
끝없는 사랑은 작곡가 이성환이 녹색지대 이 집이 발매되었던 천구백구십오 년에 일어난 삼풍백화점 붕괴 사고로 아내를 잃은 남편의 사연을 담아서 만든 노래라고 하여 더 화제가 되기도 했었어.
내가 이제야 사랑을 해. 예전엔 없었던 꿈도 같고.
이 집 타이틀 준비 없는 이별에 대한 표절 논란을 후속곡인 끝없는 사랑의 인기로 어느 정도 막아낸 그들의 세 번째 활동곡은 내가 지켜줄게 였어.
내가 지켜줄게 험한 세상에 내가 힘이 될게.
하지만 내가 지켜줄게 역시 엑스재팬의 Say Anything과 유사성 논란에 휩싸이게 되었어.
傷つけ合う言葉でも내가 지켜줄게 험한 세상에.
한 앨범에서 두 곡이나 표절 시비가 일다 보니 논란은 더 커졌고 녹색지대는 건전하고 깔끔한 이미지에 큰 타격을 입었다고 해.
하늘이여 너도 나를 보며 울고 있구나.
녹색지대가 이 집 활동을 하던 천구백구십육 년은 유난히 표절 시비가 많았던 한 해이기도 했는데 심지어 김민종은 삼 집의 귀천도애가 일본 밴드 튜브의 서머 드림을 표절한 것으로 논란이 일자 가수 은퇴를 선언하기도 했었어.
친구야, 난 끝까지 잊지 않을 거야.
녹색지대가 본격적으로 무대에 서지는 않았지만 이 집에 실린 무한우정은 남자들이 술 취한 후 노래방에서 부르는 우정송으로 유명했었는데 웃찾사의 남자끼리라는 코너의 비지엠으로 사용되기도 했었어.
오오오 친구야, 난 끝까지 잊지 않을 거야. 오 친구야, 이제 함께 가는 삶인 거야.
무한우정은 세월이 한참 흐른 이천십칠 년에 가요계 허스키브라더스라 불렸던 권성국, 김종민, 박상민이 리메이크하여 디지털 싱글로 발매하기도 했었다고 해.
아직 난 그대로야. 지금껏 널 원해왔어.
표절 가수로 낙인 찍혀서인지 몰라도 이 집 발매 후 일 년 삼 개월 만에 나온 삼 집은 녹색지대의 기존 명성에 미치지 못하는 인기를 얻었다고 해.
자 괜찮아 이제 그대로 내게 와줘.
타이틀곡인 괜찮아는 십 위권 안에 들기는 했지만 일, 이 집에 비하면 아쉬운 결과였고 이때쯤에서 두 사람의 불화설이 수면 위로 떠오르기 시작했다고 해.
비가 내리던 추운 명동길을 우린 우산도 없이 밤새 걸었지만
두 사람은 성격 차이로 인해 이동할 때 스케줄하러 갈 때도 각각 차를 따로 타고 다닐 정도로 사이가 틀어졌다고 하는데 삼 집 후속곡 미 활동이 끝나고 들려온 소식은 녹색지대 사 집이 아닌 권성국의 탈퇴 소식이었어.
아주 작은 사랑 내가 가질 수만 있다면, 아주 작은 기대 내가 느낄 수만 있다면.
권성국은 솔로 앨범을 내며 작은 사랑으로 활동을 시작했고 혼자 남은 곽창선은 삼천 대 일의 경쟁률을 뚫고 들어온 멤버 김아름과 함께 사 집 앨범을 발매했었지.
오늘 우연히 너를 책상 위에 놓여진 사진을 보고
사집의 타이틀이었던 그래 늦지 않았어는 꽤 괜찮은 곡이었지만 이미 녹색지대의 인기는 식어버렸고 김아름은 오 집까지만 녹색지대로 활동하게 되었어.
가슴에 흐르는 눈물 감춰도 결코 내 사랑은 작지 않은 걸.
솔로 삼 집까지 냈지만 뚜렷한 족적을 남기지 못했던 권선국이 이천삼 년에 녹색지대에 복귀하여 재결합한 두 사람은 사랑했을 뿐인데로 육 집 활동을 시작했어.
살면서 느끼기 끝을 모르던 나의 사랑의 무게.
하지만 필요에 의한 재결합이어서 그런지 사랑했을 뿐인데의 순위가 치고 올라가지 못하자 두 사람의 불화가 다시 대두되었고 결국 원년 멤버 두 사람은 다시 결별하게 되었었지.
서로 참아야만 하는 걸 사랑을 할 거야.
그렇게 사람들의 기억에서 사라졌던 녹색지대 두 사람은 십삼 년 만인 이천십육 년에 슈가맨을 통해 재회를 했고 화해도 했지만 두 사람은 현재는 가수 활동보다는 사업을 하며 지내고 있다고 해.
나를 지켜봐줘. 나를 지켜봐줘.